그럼 이거는 그냥 마우나케아에서 그 visitor center까지만 하면 되죠?
마우나케아. 네.
Visitor center까지만.
그렇지. 예.
음.
Visitor center 내려올 때 그냥 내려와도.
지금 저 사륜 구동차를 렌트해서 저희가 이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Hi.
난 저쪽이
지금 마우나케아 가는 길에 비가 갑자기 많이 오네요.
비가 오면은 그거 안 하나.
지금 저희는 마우나케아를 가려고 이렇게 올라가는 중인데 안개가 너무 많이 꼈네요. 비도 오고 있습니다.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 이 길을 사륜구동을 몰면서 가고 있습니다. 대박 사건. 어, 뒤에 차도 오는데. 거짓말처럼 갑자기 하늘이 맑게 변했습니다. 헉, 진짜 너무 깨끗해졌다, 갑자기.
이럴 수가 있지?
너무 신기하다.
<laughs> 오늘 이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판이었는데.
세상에, 그래, 햇빛이 난다.
구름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이거를 이 위에서 이렇게 보면 노을이 질 때 이게 다 핑크색으로 변하는 거야. 너무 멋지겠지?
그럼 우리가 구름보다 위에 있는 거야?
당연히 위에 있는 정도가 아니지. 엄청 위에 있는 거지.
와, 이제 구름이랑 지금 같은 고도의 높이에 올라왔습니다. 거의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대, 대박이다. 어.
대박!
어머, 구름이 우리 밑에 있어. 지금 이게 사천 피트 맞나요?
네.
사천 피트 정도 올라오니까 엄청나네요. 여기는 무조건 사륜 구동 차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기압이 엄청 높아져서 지금 맥심 커피들이 다
팽창돼가지고.
팽창해서 터지려고 합니다. 비행기 탄 것처럼 고도가 너무 높아서 차가 울퉁불퉁해서 화면이 너무 흔들리죠.
자, 올라가서 다시 만나요. 빠잉. 진짜 멋있다. 와,
천이다, 이쁘니까.
대박이다, 할머니. 자, 해발 고도 사천 미터의 마우나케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지금 사륜구동차를 두 시간 동안 제가 몰고 왔어요. 여기 길이 너무 험하네요. 꼭 사륜구동을 렌트를 하셔야지, 안 그러면 여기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대박. 와. 대박. 너무 예쁘죠, 진짜. 와. 아, 여기가 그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은 사천 미터, 가장 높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입니다. 그리고 별자리를 볼 수 있는 천문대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높은 천문대. 그나저나 여기 기온이 너무 추워서 지금 사실 긴팔 긴 바지를 입었는데도 너무 추워서 꼭 패딩을 챙겨오셔야 돼요. 너무 추워요. 아, 대박! 와, 대박.
노을지가 진짜
저희는 지금 해가 지는 걸 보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일곱 시인데 해가 안 지고 있네요. 오빠들 할머니. <laughs> 여기가 고도가 너무 높아서 확실히 숨을 쉬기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높아서 지금 초코파이가 이렇게 터지려고 하고 있고 저희는 점점 숨이 부족합니다.
엄마 좀 괜찮았어?
아, 여러분! 지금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태양을 보세요. 근데 너무 추워서 말이 안 나온다. <laughs> 너무 추워. 아! 엄마, 우리 같이 찍을까? 안녕. 와, 대박. 너무 예쁘다. 세상에서 제일 높은 산입니다. 지금
아니, 어, 저 밑으로, 그, 더 이쪽으로.
위로 갈게. 음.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리만, 이리로 가.
어, 위로 가고 있어. 근데 할머니 지금 풍경 봐봐요. 백만 불짜리 풍경이에요. 진짜 앞으로 다시 볼 수 없는 이.
장난 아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어, 일몰을 보며, 보고 그리고 별을 보기 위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왜 별을 보러 위로 안 가고 내려가는 거예요?
어차피 위에 있어도 관리인이 빨리 내려가라고 재촉하거든요.
그래서 아는 사람은 빨리 내려가서 미리 자리를 찜꽁하는 건가요?
아예 밑에 자리 잡고. 네.
진짜, 어, 진짜 구름만 봐도 감동, 감동이다.
파도 치는 거다. 파도 치는 거.
지금 별들을 보러 왔습니다. <gasps> 저 별 보이시나요? 아, 저 별이 아니구나. 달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제 눈에는 별들이 많이 보이는데 화면에는 잘 안 잡히네요. 여기 모든 차들이 다 별을 보러 온 차들이에요. 여기 위에서부터 줄줄이 다 내려오고 있습니다. 맨 위에서는 별을 못 보게 한다고 하네요. 깜깜해지면 너무 위험하다고 해서. 와, 별이 진짜 많은데 하나도 안 나와서 진짜 <laughs> 어이가 없다. 사진에 하나도 안 나오네요. <gasps> 진짜 별이 너무 많다. 어떡해. 와, 대박. 여러분, 별이 너무 많이 보이는데 하나도 안 보여서 <laughs> 슬프네요.
여기는 안 어지러운데, 엄마?
안녕.